세 번째 기능은 바로 스프레드시트 기능 강화입니다. 이건 저와 같이 다양한 데이터를 다루는 분들에게 매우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스프레드시트는 단순히 표를 예쁘게 정리하는 게 아니라 모델링하고 분석을 하고 보고서까지 만드는 흐름입니다. 실제 화면에서 한번 볼게요. 더보기에 스프레드시트 하고요. 제가 파일 업로드 할 건데 이 파일은 제 홈페이지에 고객 유입 데이터를 담았는데요. 대략 한 5,000개 정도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퍼포먼스 마케터고 이 파일은 내 홈페이지의 고객 목록인데 내가 요청하는 내용에 따라 2025년 1월부터 12월까지 표로 만들어주고 거기에 맞는 막대 그래프를 만들어주고 이때 2024년 1월에서 12월까지 수치를 비교해서 막대 그래프에 비교해서 넣어주고 디자인은 black and white minimal 스타일로 해줘. 그리고 내가 요청한 내용은 요런 내용이야 라고 해서 고객 숫자, 고객들이 접속하는 OS, 그리고 성별, 주소 요렇게 해서 이곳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입력을 해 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요청하는 요 내용은 어떤 특정 규칙이 아니라 내가 누군지 역할을 정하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걸 그냥 구어체로 이렇게 막 적었습니다. 정형적인 틀이 아니라 생각나는 대로 적었다 라는 이야기고요. 우선은 이렇게 했을 때 볼게요. 마누스는 제가 질문을 했을 때 너 이런 디자인의 스타일을 선호하냐? 라고 물어봅니다. 제가 수락이라고 하면 이걸 기억해서 앞으로 제가 특별한 명령을 내리지 않더라도 이 디자인에 내 선호를 반영해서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렇게 파일을 읽고 있는데 데이터 파일 분석 및 구조를 파악하고 데이터 전처리 및 월별 집계 테이블을 생성하고 엑셀 워크북 생성, 차트 구현, 결과 검증 및 사용자 전달 요 과정을 한번 진행하게 되고요. 데이터 분석을 했더니 고객이 이렇게 됩니다. 아, 많이 줄었네요. 데이터 파일을 분석하고 구조를 파악했으니 이제 전처리, 즉 가공을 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화면 클릭을 하면 지금 마누스가 열심히 데이터를 가공하고 있다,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저같이 이런 코딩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아, 마누스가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요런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엑셀 워크북 생성하고 차트 구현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이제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 시트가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보죠. 고객 분석 대시보드 클릭을 하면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OS별이라고 해서 아이폰, 안드로이드, 윈도우, 맥OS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성별, 지역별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이 분석 내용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작성해줘. 보고서에는 시각화 자료, 관련 데이터 표 그리고 글머리 기호로 분석 이 부분을 추가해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청한 거에 맞게 다시 계획을 짜겠죠. 그리고 앞에서 제가 black and white minimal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하니 제가 특별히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반영해 주고요. 이번에는 세 개의 단계를 진행하네요. 데이터를 집계하고 시각화 자료를 생성하고 HTML 보고서를 작성하고 디자인을 적용하고 그리고 저한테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제 요청사항이 반영되었습니다. 일단 레포트 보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요청한 대로 시각화, 그래프와 분석 내용과 그리고 표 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작업의 모든 파일 보기라고 하면 이렇게 문서, 이미지, 코드 파일, 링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데이터를 스프레드시트 내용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가공하고 가공한 데이터를 정확하게 데이터의 인사이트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데이터를 가공할 때 많은 시간들이 걸렸다 라는 분들 마누스 1.6 맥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도 이거 해봤는데 옛날에 그렇게 만족도가 높지 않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누스 1.6 맥스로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면 이전에 비해서 사용자의 프롬프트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특별히 사용자를 귀찮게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만족도 높은 답변을 만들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 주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하고요. 여기서 기억해야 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복잡한 모델링 같은 작업을 더 안정적으로 다뤄주고요. 둘째, 데이터에서 인사이트를 뽑아내는 분석력이 좋아졌고요. 셋째, 결과를 자동화 보고서 형태로 정리하는 능력이 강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